귀천의 네 사람 권용태. 내 거실에 걸린 하인두 화백의 그림을 보고 있으면 눈감기 얼마 전 콧날만 선 반쪽의 얼굴, 흔들흔들 아기걸음으로 다가온다. 내 안방에 걸린 젊은 날의 친구 박봉우 사백의 시화를 바라보면 내 혼인 때 사회 순서조차 엇갈려 황당하게 만들었던 그 친구 생각이 나서 미친 듯이 그리워지네. 이제 떠나고 없는 빈자의 하늘, 야놈, 야놈의 천상병, 내 시집의 발문을 운명처럼 남기고 간 친구. 천상에서는 누구에게도 손 벌리지 않고 잘 지낼까? 내 장롱 속에 비장처럼 접어둔 동리산인의 희필, 중용상덕을 꺼내들면 남아있는 세상살이 그 머나먼 귀천의 길을 어찌 밟고 가랴.